안녕하세요. 컬러랑의 살찐양입니다. 6월의 아트 챌린지는 빨간색 2층 버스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측면이거나 이렇게 약간 옆에서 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히 옆면이어서 조금 더 편안하게 그려보실 수 있고요. 그 대신에 창문이라든지 광고판, 바퀴, 그리고 창문 안쪽으로 보이는 뒤에 건물 또는 안에 있는 사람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복잡하실 수는 있지만요. 이제 크게 투시가 적용되지 않다 보니까 조금 더 편안하게 채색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6월의 아트 챌린지 더웬트 크로마플로우 색연필과 함께합니다. 제일 첫 번째로 퓨어 레드 510번으로 먼저 전체적으로 버스의 빨간 색감 채워보려고 합니다. 스케치 하시고 난 이후에 이제 대부분 제가 보라색으로 하게 되는데요. 붉은 계열이라든지 푸른 계열을 쓸 때에도 큰 무리가 없기 때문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직선으로 채색하시지만 끝에 가서는 살짝살짝 둥글리는 선들을 사용하셔도 좋고요. 비슷한 힘의 세기로 여러 번 그으면서 전체적으로 얼룩이 없이 대부분 조금 더 깨끗하게 마무리하시는 것에 신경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좌우로 많이 왔다 갔다 하시기보다는 한 방향으로 이렇게 천천히 내려긋고 또 내려긋고 또는 얄팍한 타원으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굴리시면서 최대한 전체적으로 얼룩 없이 좀 깨끗하게 쭉 칠해지는 것들 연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색은 2170 슬레이트 그레이입니다. 버스에 아무래도 이런 연결 부분이라든지 그래서 홈이 있어서 조금 진한 부분은 빨간색으로 다 채색하고 나서 들어가려고 하면 이제 자리를 못 찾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채색해서 나가시면서 그때그때의 그 부분에 맞게 진한 색들을 살짝 넣어 놓으시면 나중에 더 진하게 할 때도 수월하시고요. 또 빨간색과 섞이면서 조금은 자연스럽게 너무 이렇게 막 자대고 한 줄로 쭉 그은 것 같지 않게 조금 더 자연스럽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색연필 같이 들고 계시다가 필요한 부분에 바로바로 사용하시면 더 좋습니다.
빨간색을 충분히 표현하고 나면 이제 여기 진한 창틀을 검정색으로 먼저 들어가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잡아놓고 나머지 부분들을 표현하려고 합니다. 요 버스의 외곽 같은 경우에 이제 종이를 잘라놓은 것은 아니잖아요. 입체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더 반대쪽으로 넘어가는 느낌을 내고자 하신다면 이제 외곽선을 너무 정확하게 딱 끊지 않으시는 것. 그래서 여기 창틀에서 좀 진해서 천천히 살짝 풀어지게 하시면 더 좋고요. 배경을 만약에 그리게 되신다면 요 맨 위에 부분을 조금 얄팍하게라도 흰색으로 좀 남겨놓고 이 뒤에 배경, 여기 양쪽 끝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채색해 보시면 더 입체감 있게 표현하기가 수월해집니다. 채색하시고 멀리 멀리 나와서 뒤에서 한번 보시면서요. 조금 이제 아무래도 연필 선들이 지나간 부분에 선자국이 남기 때문에요. 이제 그런 부분들 한번 정돈해 주시고 검정색으로 창틀, 그리고 여기 광고판의 외곽 끝부분들 진하게 잡아두려고 합니다. 광고는 이제 자유롭게 원하시는 문구라든지 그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로 채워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이랑 뒤쪽에 이제 비치는 부분들을 가볍게 표현해 두었고요. 창틀도 이제 너무 짧게 짧게 짧은 선으로 끊어가지 마시고 미리 이렇게 이렇게 어디만큼 갈 것인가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요. 한 번에 그냥 쭉 진하게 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길게 연결되는 부분에서 한 번에 쭉 가는 게 좀 부담스러우시다. 물론 이게 약간 완벽한 직선이 아니어도 괜찮지만 반듯한 거를 원하신다면 자를 이용하셔도 좋고요. 그 대신에 이제 자로 너무 쭉 가지 마시고 한번 쭉 간 다음에 잠깐 끊고 또 가서 약간 이 길고 짧은 점선으로 가시면 훨씬 더 부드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 유리창 부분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확 밝다가 그냥 급격하게 어두워지는 부분들이 생기기 때문에요. 진한 색으로 해놓으시고 난 다음에 그 안쪽에 뭐가 비치는 것처럼, 그러니까 창문의 반대편에도 비치고 지금 보여지는 창문에도 무언가 비치고 하기 때문에 좀 굉장히 복잡하게 표현이 되는데요. 길게 사각형으로 나누어서 좀 채색을 한다 생각하시고 먼저 가볍게 검은색으로 해놓은 윗부분을 그냥 한 번씩 지나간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차분하게 선을 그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조금씩 다른 회색, 그리고 약간의 파란색을 이용하셔도 좋고요. 꼭 파란색이나 회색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주변에 보여지는 건물색 또는 하늘이 비치거나 나무가 비치는 거에 따라서 색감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요. 좀 자유롭게 선택하실 수 있고요. 지금은 이제 뒤에 베이지색 건물이 있는 풍경에서 건물을 그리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조금 회색을 쓰더라도 좀 따뜻한 색, 그래서 건물색을 살짝 반영해서 채색을 해보고 있습니다. 다 너무 진하게 꽉 안 채우셔도 좋고요. 부분 부분 비워 놓으셔도 좋습니다. 미리 칠해놓은 것 위에 이렇게 색연필이 지나가면 반투명한 성질이 있기 때문에요. 그 위에 이렇게 한번 쓱 덮어지면서 밑에 그려놓은 것들이 어렴풋하게 비치면서 또 위에 가볍게 한번 덮어지게 되기도 합니다. 여기 거울 자리 남겨놓고요. 여기에도 한번 길게 길게, 그래서 선은 방향을 너무 많이 바꾸지 마시고요. 세로선이면 세로선, 사선이면 사선, 조금 더 일정하게 오면 더 차분하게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밑에 있는 바퀴 같은 경우에도 여기 이제 가운데 맨 휠, 그리고 중간에 밝은 부분만 좀 거의 밝은 회색으로 느껴지고요. 나머지가 굉장히 검은데요. 타이어가 여기까지고 그 다음 빈 공간을 사실 그 차 안쪽에 보여지는 이 빈 공간을 더 어둡게 해주세요. 그래서 더 어둡고 타이어 조금 밝고 완전히 밝은 거, 그리고 이 안에 굉장히 어두운 것, 이렇게 해서 다 물론 검정색이고 어둡지만 좀 이제 징검다리처럼 밝고 어두움을 표현해 주셔야 이게 깊이가 있고 그 다음에 바퀴가 들어오는, 그래서 바퀴도 약간 이렇게 곡선으로 표현해 주셔도 좋고요. 이게 완벽하게 여기 사이처럼 검은색이 아니어도 이미 다 이 휠이나 타이어가 검은색인 부분을 알고 있기 때문에요. 회색으로 그리셔도 대부분 바퀴구나, 타이어구나, 검은색이구나 라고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안에 무언가가 있는 것처럼 그려주시고요. 여기 진하게, 이제 밑에 바퀴는 할 수 없이 조금 더 위에 경계로 내려오면서 조금 더 진해져도 괜찮습니다. 바닥도 있고요. 그래서 완벽하게 직선보다 타이어 방향에 맞춰서 조금 타이어 볼록하게 곡선 한번 사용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볍게 연필 잡고 전체적으로 한번 덮어주시면 이제 여기 부분에도 음영 차이가 나면서도 타이어 그리고 그 안쪽 공간까지 표현하기에 좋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안쪽을 훨씬 더 진하게 먼저 그려보세요. 그리고 딥시 1320번입니다. 여기 가로등을 그려주려고 해요. 그래서 원기둥의 응용 형태이기 때문에 조금 어두워지는 부분만 진하게, 그리고 밝은 부분은 가볍게 외곽선만 표시해 두려고 합니다. 색감은 조금 더 자유롭게 회색을 사용하셔도 좋고요. 지금 이제 파란색에서 조금 진한 느낌으로 선택을 했는데요. 꼭 이 색깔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조금 더 자유롭게 약간 청동 느낌의 색을 사용하셔도 좋고요. 그냥 통일감 있게 회색으로 쿨 그레이 이런 느낌의 색들로 채색을 해보셔도 좋습니다. 이제 낮이어서 요 안에가 조명이 켜져 있지는 않고요. 뭔가 비치는 것 같은 느낌 정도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이렇게 길게 선 긋기가 이제 또 어렵기 때문에 자를 이용하셔도 좋고요. 이 도화지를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몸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나가는 선으로 표현해 보셔도 좋습니다. 뒤에 서 있는 사람의 바지도 약간 비슷한 색으로 그려보려고 합니다. 코디는 조금 더 다양하게 다른 색을 입혀보셔도 좋고요. 그리고 이제 길에 있는 인물 하실 때 신경을 쓰실 부분은 머리를 너무 동그랗게 그리시지 않는다는 거. 목이 있기 때문에 완전 동그랗게 하시면 생각보다 굉장히 얼굴이 커지면서 느낌을 잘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좀 요렇게 삼각형이나 이쪽 삼각형이나 그래서 약간 턱선과 목이 있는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을 표현해 주시면 좋고요. 꼭 눈, 코, 입이 없어도 괜찮기 때문에 전체적인 비율, 팔다리 움직임을 통해서 걸어가고 있는지, 서 있는지 이런 느낌들을 표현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눈, 코, 입을 다 표현하는 거에 목적을 두지 않으시고, 그리고 너무 이렇게 동그랗게 어깨 바로 연결되지 않게 하시는 것 신경을 써보세요. 여기 안에는 조금 더 자유롭게 채워보시고요. 뭔가 스티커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하셔서 붙여보셔도 좋고, 여기 안에 글씨나 이런 것들을 붙여보셔도 좋고요. 요 크기에 맞게 어떤 마스킹 테이프의 모양 등을 잘라서 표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6월의 아트 챌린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으시니까 많이 많이 해보세요.